예, 반갑습니다. 8월 3일 수요일 항셍 오전 라이브 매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항셍 시장 간략하게 우리 짚고 넘어갈게요. 왜 그러냐면 이번 주 시장 자체도 돌발 리스크죠. 예, 지금 펠로시 관련 리스크가 지금 현재 시장 미증시든 전일 미증시든 최근에 항셍 중국 증시든 전체적으로 긴장감을 좀 고조시키는 분위기가 있어요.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항셍 같은 경우에 변동성의 요인이 대부분 항셍으로 향할 것이다. 말 그대로 지금 시장만큼은 중국 시장의 방향성과 중국 시장의 움직임이 조금 더 변동성 요인으로 확대가 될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아직까지 하방 쪽에 초점이 조금 더 중국 시장은 살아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간단하게 중국 시장에 대해서 우리 항셍 좀 체크해보고 바로 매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최근에 PMI 예상치를 하회를 했어요. PMI 예상치를 하회가 했다는 거는 생산자 쪽의 물가가 아직까지 잡히지가 않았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전체적인 경제적인 구조가 약세 흐름으로 좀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좀 약세 흐름이 남아있다. 이거는 글로벌 시장에서 통용되는 내용이죠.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경기가 위축이 되는 최종 끝판왕의 경제적 흐름에 막바지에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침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시장 자체적인 성장 우려로 인해서 항셍 같은 경우에 하방 압력이 조금 더 확대됐다 보니까 이 흐름이 중국 시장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영향이 끼쳤을 경우 가장 타격이 큰 국가는 당연히 중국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 자체적인 시장이 부동산 부호들이 대부분의 경제 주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주의 국가 특성상 이 상류층에 대한 쏠림 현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시장 자체적인 구조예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이제 거주를 하시면서 중국 시장에 대해서 조금 정보력도 부족한 것도 맞지만 아무래도 경제적인 구조를 이해하기 어려운 게 미증시나 국내 증시와 이 움직임이 좀 따로따로 따로, 정책적인 부분도 따로따로 따로, 규제도 마찬가지로 따로따로 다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금리의 부분도 마찬가지, 통화정책 부분도 전체적으로 미증시에 좀 영향을 많이 받는 경향이 국내는 있지만 중국 증시에 투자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해요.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데 반대로 이 리스크를 동반을 했을 때 이러한 시장의 방향성을 이해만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다면 정말 중국 시장에서 항셍에서는 기회가 항상 열려 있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최근 시장 8월 시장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죠.
지난 월요일 시장에서도 강조를 드렸는데 일단 일봉상의 움직임을 좀 체크해보고 가자. 단기적인 약세 흐름이 박스권 구간으로 이어질 기조가 높다. 현재 악재를 동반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시장 자체가 악재를 동반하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하방에 베팅했을 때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중국 시장 내 분위기가 하단 레인지에 대한 여부를 한 번 더 하방으로 움직여줄지, 이 하방을 이탈을 할지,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이전 박스권 구간 상단 위로 회복을 할 수 있을지의 여부가 지금 현재 항셍의 관전 포인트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미중 갈등 심화라는 타이틀로 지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뉴스도 기사도 대부분 다 펠로시 아니면은 뭐 중국 뭐 미사일 로켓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과 중국의 움직임이 얼마나 더 심화가 될까, 이런 타이틀로 뉴스 기사도 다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 지금 현재가 어떤 거겠어요? 변곡점 구간이라는 거겠죠. 변곡점. 추가적인 하방, 시장의 하락을 주도하는 양상이 미중 갈등으로 이어졌을 때 나스닥도 마찬가지, 항셍도 마찬가지 하방 압력이 확대가 될 수 있다는 포인트에 현재 흐름은 좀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가장 중요한 인물이 있죠. 바로 펠로시입니다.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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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뉴스 기사든 여러분들이 뭐 TV에서든 아니면 언론 매체에서든 대부분 접해 보셨을 거예요. 펠로시가 어떤 인물이고 어떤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고 왜 이 사람이 대만에 뜬다는 게 왜 도대체 시장이 떨어져야 하는 이유인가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회주의의 가장 네거티브한 입장을 밝히고 있는 연준 주요 의원입니다. 정확히 말해선 민주당의 가장 사회주의에 대한 비판성을 나타내는 가장 눈엣가시 같은 인물이에요. 펠로시 같은 경우에 중국의 눈엣가시 같은 인물입니다. 그런 사람이 대만과 중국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대만 쪽을 조금 더 지지를 하는 듯한, 대만 쪽을 지지한다기보다 정확히 말해서 중국을 보이콧하는 듯한 대만을 방문을 한다는 건 중국 입장에서 선전포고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에 따라서 중국도 아이 질서야 없지, 이 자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우리도 이렇게 나온다. 중국하고 미국하고는 지금 앙숙의 관계일 수밖에 없어요. 이건 경제적인 구조에서도 G2 국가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따로 그건 차후에 중국 시장에 대해서 스터디 그룹을 한번 만들든지 그런 방향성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펠로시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중국에서 그렇게 선전포고를 한 입장에서 지속성이냐 단기냐, 지속성으로 이어질까요? 그럼 여기서 펠로시가 흔히 이야기해서 중국 지금 대만 쪽을 방문을 철회를 한다. 그럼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는 펠로시가 겁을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반대로 얘기해서 공화당 쪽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정확히 지금 현재 총선을 얼마 안 남겨놨잖아요. 지금 이 시점에서 공화당도 마찬가지로 겉만 번지르르하게 말만 하는 그런 당이다, 이런 입장으로 공화당도 견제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민주당의 입지가 좀 더 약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펠로시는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대만 방문을 강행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에 대한 스탠스도 지속적으로 가져갈 것 같고, 정확히 얘기해서 강력하게 그냥 좀 반응을 할 것 같습니다. 펠로시가 지금 현재 흐름에서 바뀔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흐름이 좀 더 이어질 수가 있겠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하단 레인지까지는 조금 보셔야 된다는 그런 입장으로 하방에 대해서 좀 열어두자. 여러분들도 해선을 조금 저와 방송을 시작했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보셨던 분들은 아마 하방에 대해서 급격하게 방향성이 하단으로 나온다면 얼마나 쉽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중국, 미국 무역 갈등은 하도 하도 앙숙 같은 존재라 하루 이틀 만에 끝낼 문제도 아니고, 그에 따라서 이 후속 여파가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그리고 오전에 지금 벌써 중국에서 대만 수입 과자 수입 금지 조치를 내렸어요. 이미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는 거는 칼을 뽑고 있죠. 양쪽에서. 중국 입장에서 미국한테 직접적으로 못하니까 대만한테라도 피해를 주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한테 계속 견제의 방향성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이건 어디까지나 정치적인 문제도 있는데 이건 글로벌 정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서 현재 중국 시장과 미국 시장에 녹아내려져 있는 미중 갈등의 문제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번 주 시장과 이번 주 항셍, 나스닥을 대응하기 위해서 필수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심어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럼 현재 간단하게 시장에 찬스가 많을까요? 아니면 리스크가 많을까요? 라고 했을 때 이런 부분을 동반해서 봤을 때 중국 시장은 리스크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 포지션은 어떤 걸 구축을 하면 되겠죠? 당연히 셀 포지션으로 개장 2분 남겨둔 상황에서 셀 포지션에 대한 공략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여전히 항셍 부담스러운 위치예요. 추가로 뭐 미증시도 하락 이후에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곤 있지만 결국에 이 내용들이 건강하지 못해요. 지금 현재 시장은. 건강하지 못한 시장 상황 속에서 국내 증시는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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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향력을 받고 영향을 받아서 밀릴 수밖에 없고, 또 추가적으로 미증시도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이 그닥, 미증시도 지금 현재 리스크를 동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중국 시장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오전 매매 포지션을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오전 매매 포지션은 이 흐름을 동반해서 현재 구간은 나스닥 매매를 할 게 아니라 항셍이 좀 집중해야 되는 시기다. 집중해야 되는 시간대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교과서를 다 외울 필요는 없어. 중요한 시험 범위나 진도 범위에서 시험에 나오는 항목만 외우면 됩니다, 여러분. 시험에 나오는 이제 단원만 외우면 돼요. 마찬가지로 오전에 이 시험 범위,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바로 이 10시 15분 항셍이죠. 한 10초 정도 남겨놨는데 이 시험 범위 객관적인 공략 개장까지 3초 정도 셀 포지션 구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항셍 스타트했습니다. 일단 갭 하락으로 출발하고 양봉의 방향성을 나타내는데 매수세가 반발 매수세가 강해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방에 베팅을 하는 게 제 입장에서는 항셍 시장에 대한 초점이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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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모습인데 일단 셀 포지션에 구축을 하고 하방 압력에 대해 남아있다라는 초점으로 오늘 항셍 오케이 바로 수익권 이제 진입을 하고 있죠. 아직까지 하방에 대한 니즈는 충분하다. 좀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항셍에 대해서 셀 포지션으로 우리가 방향성 포지션을 확실하게 잡고 이에 따라서 셀 포지션의 낙폭에 대한 대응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현 시장에서 상방에 대한 찬스보다 하방에 대한 찬스를 노려보는 게 좀 더 건강한 투자지 않을까라는 측면으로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상승이 좀 제한적인 모습이에요. 갭 상승으로 매수세가 동반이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 리스크를 배제할 수는 없을 거라고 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 매수 포지션도 일단 고려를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매도 포지션을 잡고 이미 매도에 대한 초점을 잡았다는 건 일단 상승 이후에 여전히 하방 압력, 상승폭 제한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셀에 대한 포지션을 담아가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측면으로 오늘 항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장 이후에 상승이 적극적으로 나왔지만 이 개장 초반까지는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항상 이 변동성에 유의해 주시고 양봉이 이렇게 섰다고 여러분들이 오늘 양봉으로 이어질까요? 이런 측면으로 접근하기엔 너무 선물이라는 걸 잘 이해를 못하시고 있으신 겁니다. 아직까지 뭐 매수가 부근에서 수익권 이미 진입을 했는데 일단 하방에 대해서 추가적인 낙폭에 대한 니즈를 보이는지 일단 추가적인 하락 포지션을 조금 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400불 정도 수익권, 장 초반의 변동성이 그렇게 과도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시장의 변동성에 대한 매수세, 매도세와 격돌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격돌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오케이, 상승에 대한 꼬리를 달고 내려가는 모습이다 보니까 바로 수익권 진입을 했습니다. 자, 1000불, 1600불, 1400불 한 번 더 욕심 부려볼까요? 한 번 더 욕심 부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2300불 수익, 2450불, 2500불, 야, 2500불. 한 번만 더 욕심을 부려봐도 좋지만 일단은 장 초반에 이 정도만 대응해도 여러분들 심심치 않은 수익이에요. 장 초반에 이만큼, 장 시작한 지 아직 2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 정도면 절대로 심심치 않은 수익이에요. 자, 일단 장 초반 상승이 제한적이다라는 거에 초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고점에서 셀 포지션 진입해서 현재 3200불 수익, 3100불 수익.
자, 항셍 익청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2500불, 2800불, 오케이. 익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항셍 장 초반 상방 포지션이 나왔지만 양봉이 뚜렷하게 섰지만 결국에 셀 포지션으로 장 시작 2분 만에 빠르게 2500불 정도, 한화로 대략 한 300만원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여러분. 어우, 이제는 2, 300, 2000불, 뭐 3000불 수익으로는 감질맛도 안 나요, 이젠. 왜? 장 시작 한 2, 3분만 투자하면 다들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327만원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아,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장 초반 여러분들 2, 3분 투자하고 나서 이제 뭐 한 7, 80만원, 뭐 100만원 단위의 수익을 가져가는 건 어렵지 않다는 거 다들 이제 아실 거예요. 이제 해선을 시작하기 전엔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해외 선물이 뭐죠? 선물 위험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투자는 다 위험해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해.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어떤 거든 여러분들이 금융소득이든 불로소득이든 가져갈 수가 없어. 투자는 항상 리스크를 동반해요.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릴까요? 코로나 이후에 제로금리 시대가 있었죠. 은행의 금리 1년 동안 묻어놔 봐야 이자 적금 얼마 나왔어요? 이자는 거의 물가상승률보다 아래로 떨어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바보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시대가 지났어요, 여러분. 지금 현재는. 반대로 지금 이야기를 하면 투자자산에 대한 시장의 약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코로나 이후로 날아갔던 이유, 현재는 고금리 시대다 보니까 주식은 당연히 매수할 이유가 없는 거죠, 시장에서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는 달러, 이 외화 벌이를 통한 추가적으로 우리 선물 시장이 오히려 이 약세에 투자하는, 어떻게 보면 틈새 시장을 강하게 공략하는 똑똑한 투자자들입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면 주식시장이 떨어지고 금리가 올라 적금 묻어놔야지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1차원적인 생각으로. 근데 실제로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버냐면요, 주식시장이 약세가 되고 금리가 올라가면서 시장이 떨어졌을 때 떨어지는 걸로 수익을 보자라는 게 바로 이 선물 시장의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인플레이션조차 따라가지 못하는 금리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시면요, 주식이든 선물이든 심지어 적금으로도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게, 적어도 이 어려운 시장, 이 변곡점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대한 이해를 조금이라도 하지 못하신다면 여러분들 계좌는 바뀔 일이 없다라는 걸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나 또한 주식을 손절하고선 선물로 최근에 비중을 좀 더 갈아탔기 때문에 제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언급드리는, 제가 8만 불 정도의 금액으로 대략적으로 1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5억 이상 수익을 만든 영상 인증 영상을 공개를 했어요. 하도 요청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계좌를 제가 직접 깠습니다. 왜 그걸 깠냐면 다 사기꾼들밖에 없어요. 이 주식시장이든 선물시장이든 맨날 이야기하죠, 여러분. 엄청 유명하신 강방천 선생님도 유퀴즈에도 나오시고 최근에 뭐 TV라면 안 나온 데가 없어. 심지어 존리 대표하고 또 나의 첫 주식 교과서로 이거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강방천 선생님도 금감원 조사를 받고 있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이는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허상일 수 있고 허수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주식을 처음 시작했을 때 뭐 주식을 한 5년에서 10년 뭐 그 이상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적어도 주식을 여러분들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 시작하신 분들, 주식시장 붐이라고 하니까 투자하신 분들은 이런 사람들, 이렇게 존리, 강방천 이런 TV에 나오시는 유명한 사람들 이야기만 듣고 여러분들 돈을 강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속임수를 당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펀드팔이들이에요. 펀드팔이. 여러분들이 잘못된 방식을 고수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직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성이 있어요. 괜히 여러분들께 이렇게 쓴소리를 드리고 싶지 않은 게 항상 좋은 이야기, 좋은 달콤한 이야기만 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런데 이 달콤한 이야기만 여러분들이 2년째 듣다 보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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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진 게 없잖아요. 제가 지금 바뀌는 게 없으면 바뀌는 게 없다, 이 이야기만 지금 6개월 넘게, 반년 넘게 떠들고 있는데 굳이 주식처럼 몇 개월 몇 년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바꿔보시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은 항상 바뀔 수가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 노력이라는 과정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하지만 아무것도 본인이 노력하고 바뀌는 거 없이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은 흔히 얘기하는 기회주의자, 낙관주의자, 기도하고 뭔가가 잘 되기를 바라기만 하는 사람, 이렇게 쓴소리를 드리기 싫어요. 하지만 그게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시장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항상 제 개인 매매를 통해서 다 모든 것들 브리핑, 그리고 자료, 영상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항상 성공적인 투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 앞장서는 김윤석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